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같이 묵상하게 됩니다. 아, 그 긴 내용 역대하도 이제 거의 끝나가죠. 예, 역대하가 삼십육 장까지인데 이번 주일이 아, 마지막이 되죠. 예, 이제 우리 오늘 아, 요시야 왕을 만나게 됩니다. 아, 요시야는 아, 남유다가 멸망하기 바로 직전에 정말 아, 마지막 불꽃같이 그렇게 등장한 인물입니다. 오늘 여기 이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이렇게 나와 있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예, 그래서 사실 이 역대하에 이렇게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라는 표현을 쓴 왕이 몇 명 안 되죠. 그죠? 기억나시는 왕이 있습니까? 예, 히스기야 왕이 그랬고요. 또 여호사밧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요시야가 십육 대 왕이거든요. 십육 대 왕인데 아, 참 드문 그런 왕이지요. 아, 그렇지만 아, 사실 그의 아들, 이제 아들이 이제 세 명이나 있고 그 손주까지 합해서 네 명이 이제 앞으로 이제 거기 그 요시야 다음에 왕위에 오르지만 아, 불과 몇 년 안에 이제 이 나라가 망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아, 어떻게 보면은 진짜 그 마지막 그 불꽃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제가 아, 굉장히 아, 참, 아, 참 귀한 그런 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열왕기 하 이십삼 장에는 이 요시야를 이렇게 평가를 해요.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아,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히스기야보다도 더 이렇게 정말 뛰어난 위대한 그런 선왕이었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는 것이죠. 특별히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율법을 따랐다. 마치 그 신명기 쉐마가 기억나지 않습니까? 그렇게 정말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여호와 율법을 아, 정말, 아, 정말 따르려고 했던, 애썼던 그런 귀한 왕이지요. 오늘 본문도 이제 그, 그 이야기가 이제 스토리가 시작되는 아, 그런 기점인데, 우리가 이제 토요일까지 아, 요시야 왕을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됩니다. 오늘이 이제 그의 초반인데, 아, 사실 아, 따지고 보면은 그는 굉장히 트라우마가 있는, 트라우마가 있는 그런 유년 시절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의 아버지 아몬 왕, 어저께 우리가 잠깐 살펴봤지만 아몬 왕이 아, 집권한 지 이 년째 그 신하한테 이제 시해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제 요시야가 여덟 살 때 왕위에 올랐으니까 아버지가 시해당할 때가 여섯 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다 본 거잖아요. 아, 아버지가 그 신하의 손에 죽는 걸 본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사실 그래서 이 요시야가 앞에 우리가 살펴봤던 요아스랑 여러 가지로 좀 비슷합니다. 요아스도 어렸을 때 왕위에 오르지 않습니까? 아, 일곱, 일곱 살 때 올랐나요? 예, 성전에 숨어 살다가 아, 어렸을 때 이제 왕위에 올랐는데, 요시야도 이렇게 오늘 보니까 여덟 살 때 이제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시야도 이 성전과 관련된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앞으로 그 요아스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여러 가지로 비슷합니다. 그러나 사실 요아스보다도 요아스는 뭐 어렸을 때니까 아주 갓난쟁이였을 때였으니까 그죠? 아, 그래도 그도 불우한 그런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요시야는 훨씬 더 트라우마가 더 깊었던 사람이 아니었을까. 여섯 살이면 다 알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도 어, 어저께 우리가 그 아, 마지막 절에 그 요시야를 왕으로 세운 그 사람들이 있었죠. 어, 백성들이라고 나옵니다. 백성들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라. 그렇게 해서 정말 그 다윗의 그 아, 가문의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그 뜻이 이 무명의 백성들, 아, 이제 그런 백성들이 그 반역한 사람들을 다 처단하고 요시야를, 이 적통인 아몬의 아들인 요시야를 여덟 살이지만 어리지만 왕위에 세운 것이죠. 근데 그 왕이, 그 어린 왕이, 그렇게 트라우마가 있는 왕이 이렇게 정말 삼십일 년 동안 그 왕위에서 이렇게 선정을 베풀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예, 참 아, 귀한 그런 아, 정말 스토리가 아닐 수가 없죠. 그 배후에 하나님의 정말 섭리와 손길이 아, 정말 있었던 것이겠죠. 아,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아, 그는 참 이렇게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이제 아, 유다와 예루살렘과 아, 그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했다. 이제 이런 표현들이 좀 나오지요. 그래서 그, 아, 그 땅을 정결하게 한 그런 어, 정말 그 어떤 계획, 개혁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팔 절부터 나오는 건 이제 여호와의 전을 이제 수리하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coughs> 그의 개혁이 이제 이렇게 대대적으로 이루어, 일어나는 것을 이제 오늘 아, 이야기를 아, 이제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근데 그의 아, 그 아, 개혁은 굉장히 철저하고 아, 대대적이었습니다. 굉장히 치밀하고 아주 세밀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것 한 번에 끝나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죠? 이렇게 따져보면은 아, 한 거의 칠 년에 걸쳐서 그 땅을 정결케 하는 이야기가 오늘 앞에 나오지 않습니까?
굉장히 단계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죠? 보시면은 그가 이제 여덟 살 때 왕위에 올라서 그 다음에 이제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째에 그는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다, 이런 표현이 삼 절에 나왔습니다. 따지고 보면 열여섯 살이에요. 그죠? 열여섯 살 때 그가 이제 드디어 어떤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다. 이제 그전에는 아니었는데 뭐 그런 것보다도 이제 열여섯 살 정도 되어서 어떤 자기의 어떤 신앙이 생겼다는 것이겠죠. 그죠? 아, 하나님과의 어떤 그런 신앙이, 개인적인 신앙이, 확고한 신앙이 그때 이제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열여섯 살이면은 글쎄 우리 교회에서 뭐 성훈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열다섯, 열여섯 그때인데 아, 티네이저 아닙니까? 예, 그런데 그때 벌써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음이, 개인적인 어떤 그런 신앙이 딱 뿌리가 잡힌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제십이 년에, 그러니까 스무 살 때죠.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했다, 그렇게 표현이 나옵니다. 사 년 정도 기다렸다가 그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케 하는 것으로 시작을 했죠. 정결한 내용이 그 아버지 때 그리고 그 할아버지 때 그렇게 정말 너무나 많이 그 땅을 더럽혔던 그런 모든 그 잔, 잔해를 다 없애는 것이죠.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부어 만든 우상들과 이런 걸 다 제거해버립니다. 그러니까 무리들도 또 같이 동조해서 바알의 제단을 헙니다. 그죠? 왕이 앞장서니까 또 백성들도 거기에 또 이렇게 함께 정말 동참하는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단 위에 높이 달렸던 태양상들을 찍었다. 아세라 목상들을 다 찍어 없앴다. 근데 그 정도가 아니죠. 그죠? 찍어서 그냥 없앤 것이 아니라 특징이 그것을 빻아가지고 가루로 만들어가지고 아, 그거를 제사하던 사람들의 그런 무덤에다가 뿌렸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 절에 보시면은 그것을 아, 우상을 섬겼던 제단, 제사장들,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서 불살랐다. 그런 표현이 나와요. 그죠? 아마 이미 죽은 사람들의 무덤을 다시 파헤쳐서 이제 그들의 정말 그, 아, 그 모든 그, 아, 악행을 낱낱이 이제 드러내는 그런 걸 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아주 그냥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뿌리째 그냥, 아, 근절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철저한 어떤 개혁을 단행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했다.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육 절에 보시면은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여기 이 땅은 다 북이스라엘이죠. 그죠? 북이스라엘이에요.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거기, 아, 북이스라엘, 그러니까 남유다에서 조금 올라간 그 중간 지역을 얘기하는 것이고, 시므온은 맨 밑에 단이고 납달리는 제일 북단이죠. 예, 그래서 그 북이스라엘 전체를 다니면서 사면의 황폐한 성읍에도 그렇게 행했다, 똑같이 행했다라고 표현이 나오죠. 그래서 거기서도 제단들을 헐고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서 예, 온 이스라엘 땅에 모든 태양상을 찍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뒤에 보면은 열여덟째 해에 그쳤다, 그렇게 얘기하죠. 거의 칠 년 동안을, 칠 년 동안을 온 정말 나라를 다니면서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원정을 간 거예요. 그래서 그, 그 정말 남유다야 이런 일들이 꽤 자주 왔다 갔다 하지 않았습니까? 히스기야도 그렇게 정말 그 개혁을 했고 말이죠. 했는데 북이스라엘의 말로 정말 처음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거기 북이스라엘의 땅에까지 가가지고 그 모든 우상들을 다 그냥, 어, 철거한 정도가 아니라 그거를 그냥 빻아가지고 가루로 만들어가지고 그 땅 모두를 정말 정결케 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 어, 치밀하고 아주 철저하고 그리고, 어, 아주 그냥, 어, 뭐라, 뭐라, 주도 면밀하게 그 일을 진행한 것이죠. 그냥 일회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그 땅을 아주 정결케 한 그런 일을 한 사람이 바로 요시야 왕이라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아, 하나님께서 아, 그, 이, 이 나라가, 아, 이스라엘 나라가 두 쪽이 났을 때 말이죠. 두 동강이 났을 때 그 북이스라엘의 그 초대 왕인 여로보암 있지 않습니까? 여로보암이 그 북의, 아, 그, 아, 베델과 단에다가 제단을 쌓지 않았습니까? 그때 그 베델의 제단에다가 예, 아, 거기서 제사를 드릴 때 남유다의 사람이 하나가, 하나님의 사람이 올라가서 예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예. 다윗의 왕가에서 요시야라는 왕 인물이 나서 이 제단을, 예, 헐어버릴 것이다. 그 예언이 있었어요. 그게 열왕기상 십삼 장 이 절에 나오는데 그게 한 삼백 년 전 예언인데 그거를 이 과정 속에서 성취하게 되지요. 예, 그래서 그 모든 베델의 제단을 다 깨버리는, 아, 그런 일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가 이제 열여덟째 해에, 아, 그 앞에는 이제 스무 살 때 시작해가지고 한 칠 년 동안 한 다음에 이제 한 이십육 세 정도 되어서 이제 그가 드디어 하나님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기 시작하죠.
예. 그러면서 이제 아, 내일의 이야기인 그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다가 예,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는 이야기가 이제 나오게 되고, 그것이 더욱더 이제 이 그 이미 시작된 그런 개혁을 굉장히 더 가속화시키는 이제 일들을 하면서 나중에 이제 유월절까지도 성대하게 지키는 일까지 이제 연결이 되어지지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성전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는데 이게 그냥 보통 수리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보면은 거기 몇, 몇 절입니까? 십일 절에 보시면은 유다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들을 위하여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냥 이게 보수 작업 정도가 아니라 그 위에 선왕들이, 아, 앞에 있었던 왕들이 아, 그 성전을 굉장히 많이 훼파시킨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는데 꽤 이제 그 많은 일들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 어, 그 남쪽 유다, 유다, 남유다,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뿐만 아니라 므낫세와 에브라임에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과 다 함께 아, 거둔 성전세를 가지고 여기 사람들한테 주죠. 그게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돈을 전달하죠. 누가 전달합니까? 아셀라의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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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 이렇게 사람들의 이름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아, 그러면서 아, 그 돈이 어떻게 전달이 됐고 그것이 누구한테 전달이 됐고 그, 전, 그 돈이 어떻게 누구한테, 누구의 손에서 관리되어지고 어떻게 사람들을 썼고 그리고 거기에 같이 예, 함께 가세했던 레위 사람들은 누구누구고 이렇게 굉장히 자세하게 그 이 비슷한 내용이 이제 열왕기 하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아, 거기에는 이런 자세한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굉장히 그 레위 사람들의 어떤 역할을 굉장히 강조하는 그 이제 역대기의 특징이라고 그랬죠. 역대기의 특징이 계속 예배를 강조하고 성전을 강조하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을 강조하는 그런 특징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죠. 자, 이제 그렇게 해서 어, 이, 어, 그 성전을 이제 이렇게 보수하는 일들을 이제 어, 정말 모든 사람들이 성실하게 잘 감당했다. 그런 이야기로 오늘 아, 본문이 끝납니다. 사실 이 아, 요시야가 어려서부터 이렇게 마음을 정해서 어, 이제 열여섯 살 때 마음을 정해서 하나님을 섬겼다 그런 표현이 나왔다 그랬고, 그때 품었던 이, 이, 이런 마음들이 이렇게 단계적으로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처음에는 아, 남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이제 정결케 하다가 그 다음에는 북이스라엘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성전으로 나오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 이제 이 당시에 그러면 북이스라엘은 어떤 상황이었냐, 우리가 그 역사적인 배경을 잠깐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미 망했죠, 그죠? 히스기야 초기 때 망하지 않았습니까? 히스기야 아버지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북이스라엘은 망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지금 한 팔십 년에서 백 년 정도, 백 년까지는 안 됐지만 그 정도 된 거예요. 근데 그 전에는 사실 그, 그 땅에 그 북이스라엘이 굉장히 그 앗수르의 멸망을 당했고 앗수르의 속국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이렇게 요시야가 그 북쪽 이스라엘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을까? 아, 그거는 그 당시에 그 국제 정세를 보면은 앗수르가, 앗수르 제국이 그 이제 어떤 정점을 찍고서 이렇게 쇠퇴기에 들어가는 상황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앗수르 제국이 굉장히 악랄했었는데 여기저기서 이제 동쪽에서는 신바벨론 제국이 막 일어나고 막 북쪽에서도 일어나고 이러면서 많은 그런 외세 침략을 받게 되면서 많이 약화가 된 상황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이런 국제 정세와 맞물려서 점점 더 이제 이 북이스라엘에 대한 어떤 그런 앗수르의 그런 그 세력이 점점 더 약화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그런 것을 또 이제 테이크 어드밴티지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올라가서 그 땅의 모든 백성들과 함께 규합을 해서 온 이 이스라엘 전체를, 온 이스라엘 땅을 정결케 하는 그런 일을 수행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히스기야 때 벌써 그 북쪽의 사람들을 불러서 초대해서 유월절을 함께 지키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때도 왕래가 조금씩 있으면서 점점 더 이제 한 단일 국가로 다시금 이렇게 많이 이제 이렇게 면모를 갖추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끌려갔죠. 남아있는 사람들과 함께 이제 그런 일들을 감, 감행하는, 감당하는 이런 아, 요시야를 보게 됩니다. 요시야 시대 때, 아, 그, 음, 활동했던 선지자는 누구일 것 같습니까? 예. 아, 이게 이제 요시야 바로 그 다음 때에 이제 아들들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몇 년 안에 이제 이 나라가 망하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기억나시죠? 예레미야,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남유다가 망할 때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조금 후에 나오는 사람이고 스바냐가 있습니다. 스바냐, 스바냐 선지자가 그때 그 당시에 아 이제 그 선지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하나님께서 요시야를 보면은 아까도 그 아버지가 이제 시해를 당했을 때, 아, 그 반역한 사람들을 아, 제거하고, 아, 이 요시야를, 적통인 요시야를 왕위에 세운 그런 백성들이 있었고요. 오늘도 보면은 이렇게 많은 또 레위 사람들이 함께 그 왕에게 아, 힘을 합해서 그 개혁에 동참했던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선지자들, 스바냐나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들이 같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이 요시야의 개혁이 이렇게 정말 힘있게 진행이 되지 않았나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일 이제 보겠지만 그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동안에 아, 거기서 율법책을 발견한 게 아주 결정적인 그런 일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요시야가 정말 마지막 불꽃으로 이렇게 정말 활활 타오르는 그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렇지만 한편으로 보면은 아, 참 아, 요시야가 이렇게 물려받은 그런 그 아, 레거시는 아, 유산은 정말 아, 안타까운 것이죠, 그죠? 그래서 그의 그 모든 어떤 삶이 이렇게 아버지 아버지 대에 또는 할아버지 대에 그 정말 악행을 한 것들을 다 다시 그것을 정결케 해야 되는, 그죠? 그것을 다 없애야 되는 그런 일들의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것이죠. 굉장한 용기가 필요했던 것이고 결단이 필요했던 것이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정말 많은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는 있었지만 이미 그 <coughs> 므낫세 때 하나님께서 정말 이 땅은, 이, 이 나라는 정말 아, 씻어서 엎어놓은 그릇과 같이 끝났다 이렇게 말씀하신 그것을 되돌이킬 수는 없었습니다. 이미 기울어진 정말 아, 침몰하고 있는 그런 배와 같은 그런 때였습니다. 그렇지만서도 요시야는 정말 삼십일 년 동안 그 왕위에 있으면서 너무나 너무나 아, 정말 그 정성을 다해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그 정말 헌신을 하는 그런 귀한 왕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좀 묵상하고 싶은 거는 더 깊이 이, 아, 그 우상을 제거하는 것은 굉장한 힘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죠? 아, 일회적으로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게 우상은 왜 그렇게 어, 뭐 히스기야 때도 많이 제거했는데 또 이렇게 그냥 그 땅을 가득 채우고 또 좀 없애면 또 가득 채우고 왜 이렇게 될까? 그렇죠? 궁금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마음도 비슷합니다. 예, 우리 마음도 비슷해요. 아, 정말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다, 우리가. 그렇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이죠? 우리 성전도 정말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지 않게 되면은 스물스물 여기저기서 이런 많은 우상들이 자리를 잡습니다. 예. 이상해요. 그게 디폴트예요. 그냥 가만히 놔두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집안도 가만히 놔두면 너무나 먼지가 쌓이듯이 말이죠. 참 인간의 어떤 그 마음은 늘 정말 이렇게 자기를 중심으로 기울어진 그런 어떤 죄성 때문에 그런, 그런, 그런 거겠죠. 그래서 이 우상을 제거하는 거는 굉장한 어떤 그런, 어, 그, 어, 어떤 그 지속적인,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하고 또 그것을 근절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이, 이렇게 가루로 빻아가지고, 그죠? 없애는 것처럼 대충 해서 없어지지 않는 그런 것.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가 회개할 때는 철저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 너무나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예수님께서 그 잡히시는 그, 그, 그 고난 주간에 성전에 들어가셔서 거기에서 장사하던 모든 장사하는 사람들을 정말 몰아내시고, 아, 너네가 이 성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 아, 그렇게 말씀하신 그 본문을 우리가 묵상할 때 읽었는데요. 에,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아, 우리의 하나님의 성전이 우리 마음을 살펴보고 또 우리의 몸인 주님의 교회 안에 우리 안에 정말 우리 아, 그 예배하는 우리 지체들의 교회 안에 정말 아, 안을 살펴보고 우리 또한 정말 아, 이렇게 요시야처럼 아, 제거해야 될 가루로까지 가루로 빻아가지고 정말 없애야 될 그런 정말 아, 악행이 없나 우상은 없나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내일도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 역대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아, 왕들을, 남유다 왕들을 대합니다. 오늘 이제 요시야 왕을 저희가 보면서 다시 한번 아버지, 아, 참 하나님 앞에 마음을 정하고 참 하나님 앞에 아, 그 말씀대로 아, 온전히 서기가 참 얼마나 아, 참, 아, 참 만만치 않은 것인지 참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도 그렇게 정한 마음을 주시고 마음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환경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또 아, 참 하나님께서 참 이미 정하신 뜻이 있다 할지라도 아, 정말 아버지 앞에 정말 지극정성을 다해서 아, 그렇게 아, 개혁을 단행했던 요시야처럼 저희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정결한 거룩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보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무관심해서 또는 우리의 욕심으로 아버지 여기저기 우후죽순처럼 아, 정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 이렇게 솟아오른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우상들을 아버지 하나님 보게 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뿌리채 근절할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용기를 주시고 지속적인 아버지 노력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각자가 또 우리 교회가 그래서 온전히 우리 하나님만을 모시고 섬기는 그런 정결한 주님의 성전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힘 주시옵소서.
아버지 혼자로는 힘듭니다. 주님, 저희가 함께 아버지 같은 마음을 정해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 우리가 아버지 정말 이렇게 참 신앙의 개혁이 일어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영적인 각성과 부흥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요시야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 정했던 것처럼 우리 어린아이들, 우리 유스 아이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을 본받지 않게 도와주시고 저들이 정말 아버지 어린 마음부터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이 굳게 서게 도와주시고 저들이 정말 아버지 신앙이 그들 중심으로부터 시작되어서 주변에 정말 아버지 이렇게 아버지 확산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